뭘 많이 가져오셨어요?
혹시 몰라서 못 챙겨왔어요.
오늘 룩북 찍으러 오신 것 같은데? <laughs> 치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대표님 바로 나오시죠. 저희 오늘 뭘 소개할 거냐면 지금 딱 입고 있는 요거 블로킹 후리스 풀오버. 긴장하셨는데요? 지금?
<laughs> 아니, 카메라 켜니까 다르네요, 느낌이.
<laughs> 자연스럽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자연스럽게, 오케이, 오케이.
자연스럽게.
평소대로.
아무튼 이거 후리스 나와가지고 오늘 이거 소개 영상 출시 기념으로 설명해드리고, 윈더 23FW 되게 잘 나와가지고 제가 그거는 한번 하자고 했습니다. 요거는 제가 수익이 떨어지지만 뒤에 거는 관련 없거든요. 그래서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안 왔죠, 그럼 저. <laughs> 아, 농담입니다.
<laughs> 장난이고요. 아무튼 파트 두 개로 나눌 거니까 후리스 하나, 이제 윈더 23FW 이렇게 같이 버무려지는 스타일링 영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보실까요?
가보시죠.
자, 여러분, 저희 첫 번째 후리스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입고 있는 이 제품, 몸판도 후리스지만 요런 어깨 라인 그리고 여기 소매 라인 보시면 와플 후리스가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뭔가 고프코어 트렌드? 그런 느낌이지만 약간 그냥 일상에도 입을 수 있는, 지금도 카고 팬츠에 이렇게 저희 둘 다 입고 있잖아요.
네. 네. 소재감이 약간 고프스럽긴 한데 이런 컬러 배색감이 정제된 고프코어 느낌?
단품으로 입어도 뭐 깔끔하고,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고프스럽게 입고 싶다면 뭐 바람막이를 섞는다든지.
네. 네, 맞아요. 스타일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른 무드가 조금 나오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이 지퍼도 약간 숨은 지퍼 은은하게 들어가서.
막 방수 지퍼 쓰고 이런 게 아니라 딱 숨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안 보여요, 지퍼 라인이.
네.
근데 이런 게 원래 저희가 디자인성을 위해서 넣은 게 아니라 이게 후리스가 입고 벗기 불편하잖아요. 면티보다는 덜 늘어나니까 착용을 위해서 이렇게 하나 넣을까 하다가 그러면 양쪽으로 넣어보자 해서 디자인성을 더 넣게 돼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한쪽은 길게 열고 반대쪽은 짧게 연다든지 해서 이렇게 안에 뭘 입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 달라지고, 또 밖에 뭐 베스트를 입는다든지 패딩을 입는다든지 되게 다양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요거를 잠그면은 앞에 목을 살짝 깎았어요. 남성분들은 여기 목젖이 있단 말이죠. 목젖 부분이 너무 불편하지 않게 연출이 되고, 그러면서도 이제 보시면은 이게 뒷목이 살짝 올라와 있어요.
네.
목 뒤를 살짝 이렇게 감싸는 느낌, 요런 느낌으로 돼서 보온성도 가져가면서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다. 사실 디자인은 굳이 설명할 게 없어요. 너무 예뻐서 진짜로.
<laughs> 저 입으로.
아니 진짜로 저희도 만들면서 느낌이 오잖아요.
<laughs> 그거 맞아요. 네네.
느낌이 딱 저희 첫 샘플 보고 와,
네.
맞아요.
이거 대박 났다.
사실 그 조끼나 티는 과정에 있어서 뭔가 이렇게 만족감이 올라갔다면은 이건 그냥 첫 샘플 딱 보자마자 아, 이거다.
<laughs> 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니까.
해서 거의 뭐 첫 샘플에서 큰 수정이 없었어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컬러만 이제 베리에이션 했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깔고 갈 수 있는 게 블랙.
맞아요.
블랙이 좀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근데 또 막 시크하고 약간 바이커 느낌도 나는, 좀 절개라든지 이런 게 외부 활동 많이 하시는 분들도 보온성 좀 가져갈 수 있는 옷이고, 이게 풀오버 형식으로 나왔습니다.
아, 네네네. 네, 맞아요.
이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밑단에도 스트링을 추가해가지고 밑단을 그냥 풀어서 입어도 좋고, 아니면 조여서 크롭하게 연출을 할 수도 있고, 그냥 하나 툭 걸치는 느낌?
네네.
어떤 컬러 제일 마음에 드세요?
저는 지금 입고 있는 거.
차콜 브라운? 근데 이것도 가까이 보시면은 이게 몸판은 브라운인데 이 친구는 또 약간 차콜?
음,
차콜기가 있어서 살짝, 진짜 살짝 대비되는 게 있어요.
맞아요.
소재감에서 오는 것도 있고 되게 매력 있는 컬러인 것 같습니다. 저도 솔직히 하나 진짜 추천하라면 이 컬러. 근데 좀 평소에 베이지 팬츠 입는 거 좋아하고 그레이 컬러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하셔도 좋지 않을까.
음, 네.
여기다가 실버 패딩 베스트 같은 거, 실버 컬러 패딩이나 패딩 베스트 같은 거 입으면 되게 이쁠 거예요.
네.
저희가 지금 사이즈 구성이 large, X-large 돼 있는데 미디움 라지로 생각하셔도 무방하다. 이게 근데 아우터 형식으로 나온 거라서 일부러 사이즈를 그렇게 책정을 했습니다. 좀 여유있게 입으시라. 추석 기간 동안 10월 3일까지 15% 플러스 카카오톡 플친 5% 할인해서 10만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딱 구매하시는 게 제일 저렴할 거다. 아무튼 추석 때 좀 보시고 구매해보셔도 좋지 않을까. 자, 그 다음 패딩 셔츠. 기가 막힙니다. 이거 패턴을 직접 짜셨다고 들었는데,
네, 직접 개발했습니다.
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윈더스러운 그런 슬래시 라인.
네. 아, 네네네. 약간 물결 모양.
네. 근데 되게 예뻐요 진짜. 이거 제가 보자마자 되게 못 보던 패턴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나오는 거는 뭐 다이아몬드나 뭐 이렇게 줄지나 그런 거잖아요.
네. 네.
약간 심심한 것 같아요. 윈더스럽지 못한 것 같아서 이렇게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wobble 패턴이라고 해서 약간 이렇게 웨이브진 패턴인데, 네, wobble.
Wobble 패턴. Wiggle wiggle.
네네.
<laughs>
보면은 이게 일반적인 그 퀼팅 스티치가 아니라 자수 퀼팅이라고 해서 한층 더 퀄리티를 높였거든요.
광택이 있고 스티치가 좀 두꺼워서 이런 결이 더 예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네. 네, 일반적인 퀼팅은 한 줄로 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세 줄로 가서 좀 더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다 스냅도 플라스틱 흰색으로 들어가서 좀 너무 안 튀고 딱 깔끔함도 딱 가져간 느낌이야.
패딩 셔츠인데 과하지 않게 임팩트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옷을 만들어 보자 해서 이렇게 나왔고요.
아이보리 컬러는 좀 산뜻한 니트, 브라운 컬러 이런 니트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실 것 같고, 제가 입은 거는 좀 시크하게 좀 all black으로 입었을 때도 확실히 이런 스티치 광택이라든지 패턴이 포인트 되는 게 있어서 패딩 셔츠지만 너무 막 직장인스럽지 않고 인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딱 그냥 그 퀼팅으로 포인트네 조져보라.
퀼팅으로 조져버렸구나. Wiggle wiggle 셔츠.
이걸 <laughs>
<laughs> 그리고 안에 체크 셔츠도 이번에 윈더 신상인데 요즘에 체크 셔츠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 친구는 콘크리트가 부서진 듯한 느낌. 제가 그때 얘기했던 다니엘 아샴 느낌.
네. 아, 네.
<laughs> 그런 느낌의 패턴이라서 확실히 대표님이 이런 선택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거 잘 찾아서 흔한 아이템에서 한 단계 딱 다르게 탁 방향 살짝 틀어서 좋아해서 하셔가지고.
네. 이제 한 포인트 딱 다르게 하는 걸 좋아하긴 해서. 네. 네.
아니 그리고 바지도 되게 잘 만드셨어요. 이거 모던한 카고 팬츠라 생각하실 수 있는데 떼진다 이렇게 스냅이. 그래서 이 스냅만으로 그냥 면바지가 아니라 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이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옷, 네네네. 네. 네.
앞에 후리스 입으셨을 때는 그 포켓 떼고 밑에 이제 길다랗게 들어간 네, 그 스트랩만 위에 달아서 그것도 포인트 줄 수 있고 그거 재밌는 것 같아요.
스트랩만. 네.
아 이게 그냥 지금 같은 착장에 블랙만 딱 걸쳐줘도 깔끔하다.
그쵸. 또, 네.
오히려 좀 단정된 느낌이다. 너무 꾸미지 않은 느낌. 대표님 평소 스타일인데요?
사실 <laughs> 제가 입으려고 만든 거라서.
이 니트도 이쁩니다. 이 원사 보이시나요? 약간 브라운이랑 약간 헤이즐넛 컬러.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일반적인 립이 약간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끊기잖아요.
네.
근데 요거는 사선으로 끊기게 돼서 은은하게
또 굵직굵직하게. 아니 니트 진짜 이쁜데요? 아니 이거 사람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바람막이 레이어드 해서 보니까 이쁘네.
엄청 잘 어울려요. 바로 들어가네요.
<laughs> 저기 가서 하시죠. 그 다음 착장, 니트 착장. 아니 이거 너무 이쁜데요, 저?
엄청 잘 어울리시는데요?
진짜요?
진짜로.
진짜 이뻐요.
진짜로.
원사가 이렇게 뭔가 우주 같은데요? 이름이 혹시 갤럭시 니트인가요?
맞아요.
아 진짜요?
갤럭시 니트는 아닌데 컬러 자체가 갤럭시 블랙이에요.
아 골지짱임은 앞에 제품이랑 같은데 이 원사가 되게 매력 있어서 또 너무 튀지도 않아서 좋아요.
네, 맞아요.
근데 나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 다음에 이거 바람막이 레이어드 해가지고 저는 입어봤어요. 니트 단품 있는 것보다 살짝 레이어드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살짝 좀 트렌디한 느낌도 넣어주고, 근데 또 기장도 크롭해서 뭐 이렇게 스트링 삐져나온 느낌도 좋고 핏이 너무 이뻐요. 이렇게 괜찮아요?
스타일이 너무 좋은데요. 네. 그리고 니트가 저희 그 룩북 찍을 때 <laughs> 모델 입은 거보다 더 잘 어울리네요. <laughs> 진짜로.
아니 근데 진짜 이뻐요. 뭔가 이런 조합이 되게 이쁜 것 같아. 그리고 이 청바지 요거 좀 맛돌입니다. 뒤에서 돌아나오는 절개랑 다트 디자인에 이 crease 찝힌 듯한 워싱, 보통 밑에 들어가는데 위에랑 아래 이렇게 뭔가 언밸런스하게 들어가 있고, 밑단도
네, 찝히는 거. 그대로 입을 시에는 약간 곱창지면서 오버사이즈 느낌 낼 수 있고, 이걸 또 접었을 때도 로엣지 디테일이 보이면서 새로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디테일입니다.
밑단 접는 게 이쁜 것 같아요, 저는. 뭔가 그래서 이렇게 굽 낮은 로퍼 같은 거 신을 때는 좀 접어 입고, 부츠 같은 거 신을 때는 길게 해서 조금 핏하게 입어서 시크하게 연출해도 좋고.
네. 네.
아니 이것도 같은 그 짜임에 이제 button-up만 들어가 있는 건데 이것도 원사가 너무 이뻐요.
이게 약간 여러 컬러가 믹싱된 거라서 <laughs> 라벤더랑 그레이랑 섞여서 은은하게 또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제 머리 색깔이에요. <laughs> 이거는 살짝 꾸안꾸다. 이게 퍼플, 완전 퍼플로 들어가거나 완전 그레이로 들어가거나 그랬으면은 그냥 메리트가 없었는데 딱 섞여 있어서.
네. 근데 약간 그레이 베이스라서 또 그렇게 과하지도 않은 그런 컬러라서 약간 입으시기 좋을 거예요.
네.
매칭하기도 좋을 것 같고.
검정 바지에 티셔츠 입고 딱 하나 걸치기 좋은.
네. 네. 네.
저는 약간 힙한 스타일이고 대표님의 약간 깔끔한 무난한 스타일. 그리고 여러분, 요거는 아직 출시는 아닌데 원래 나오기로 했던 패딩 이제 완성돼서 지금 제작 들어갔거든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소재가 코튼 wrinkle 가공된 셔츠입니다. 코튼이야, 코튼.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나일론이랑 좀 다릅니다. 그리고 요 컬러도 있습니다. 체크. 원래 맨 처음에 샘플 봤던, 너무 귀여운데? 앞에 입었던 착장에 바로 입었더니 귀엽다. 오, 핏 지리고요. 그리고 여러분, 요 패딩의 비밀 변신 부탁드립니다.
예.
<laughs> 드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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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칙칙 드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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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등. 패딩 베스트로 입을 수 있습니다. 오, 앞에 입었던 니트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이쁜데요? 그레이 니트랑도 잘 어울리네. 요것도 패딩 베스트로 입어봤거든요. 그냥 일반 패딩에서 쓰는 소재감이 아니라서 되게 좋습니다. 요 2way 패딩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요거는 10월 말이죠?
10월 말 출고 예정입니다.
출고 예정이에요? 그 전에 나오겠네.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츠통령님과 함께라면.
아, 그런 멘트 말고요.
<laughs>
아, 근데 윈더 옷이 진짜 예뻐가지고 제가 이거 사실 진짜 후리스 말고는 안 해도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너무 예뻐서 이거 하자고 했어요. 너무 제 스타일로 나와가지고. 그래서 오늘 소개한 아이템들도 공홈이랑 무신사에서 판매 중이니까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감성이 있다. 말하시죠.
츠통령님,
됐습니다. 자, 아무튼 저희 후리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윈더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패딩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